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서치에서 투자정보팀과 건강과 패션을 담당하고 있는 정명지 팀장입니다. 아, 앞서 사실 두 가지 주제가 다소 무겁지 않았나 싶어서 제가 무리수를 부려봤는데요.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국내 증시 투자 전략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 시간에 세 가지 투자 제안을 드릴 거고요. 다섯 개 핵심 종목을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아, 제가 첫 번째로 제안 드리는 투자 아이디어는 콘셉트를 buy하자는 것입니다. 아, 주식시장은 늘 성장에 대한 컨셉이 확실한 종목들의 환호를 합니다. 아, 자, 이런 가정을 해보죠. 어떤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이 혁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자금이 투입이 되고 있죠. 시대적 흐름을 앞서 나가는 트렌드 세터입니다. 그런데 정부 정책도 이 산업에 우호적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 기업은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완벽한 대장주의 조건을 갖추는 셈이죠. 지난 일 년 동안에 우리 주식시장에 그런 대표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언택트 주식들이죠. 일 년 전으로, 일 년 전으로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삼월에 에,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집 밖을 나갈 수가 없었죠. 자연스럽게 언택트가 트렌드가 됐습니다. 정부 정책은 어땠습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장했죠. 유통업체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혁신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언택트 기업들이 오프라인 채널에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결과 카카오와 네이버라는 희대의 대장주가 등장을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현재 언택트를 이을 새로운 콘셉트를 buy할 수 있는 업종, 테마, 종목은 무엇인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겁니다. 저는 자신 있게 전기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차 시대가 이제 막 열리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혁신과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고 있죠. 정부의 정책은 어떻습니까? 전기차 시장을 권장하는 정도를 뛰어넘어서 전기차 시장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갖추게 된 셈이죠. 핵심 종목으로 기아차와 엘지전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째 제가 제안 드릴 투자 아이디어는 공포를 buy하자는 겁니다. 패닉을 buy하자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공포는 사실 병가지 상사와 마찬가지입니다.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죠. 주가가 급등했으면 폭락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음, 주가가 급락할 때 급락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공포의 원인을 해석하고 투자자의 행동이 어떤지가 중요할 겁니다. 만약에 내가 모르는 원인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팔아야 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위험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익히 알고 있는 사실, 누구나 알고 있는 뉴스 때문에 주식이 빠진다면 그건 좀 생각을 달리 해봐야 됩니다. 바닥에서 주식을 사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데요. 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전기차 배터리가 대표적인데요. 음, 산업은 성장하는 초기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악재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죠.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지난 일 년 동안 전기차 배터리들은 단기적으로 과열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과열에 대한 반작용으로 주가가 빠졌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의 패닉은 과감하게 buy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배터리 삼 사 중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를 추천드립니다. 아, 마지막 제가 제안드릴 투자 아이디어는 정책에 올라타자라는 건데요. 음, 주식시장에서 말하는 정책은 통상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중앙은행이 하는 통화정책이 있을 거고 정부가 하는 정부 정책이 있을 건데요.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은 유동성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갈 거냐 빠질 거냐 하는 방향성을 결정합니다. 한편으로 정부의 정책은 시장의 방향성보다는 어떤 산업이, 어떤 업종이, 어떤 테마가, 어떤 기업이 올라갈까 하는 시장의 색깔을 결정할 겁니다. 그래서 늘 주식시장에서 테마주는 정책과 연동되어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전 세계 국가들의 어떤 스탠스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 한국 할 거 없이 다 마찬가지인데요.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를 벗어나기 위해서 경제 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투자가 당연히 진행될 수밖에 없을 건데요. 한편으로 치면 인프라 투자에 필요한 대부분의 품목들은 굴뚝 산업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철강, 화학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요, 코로나의 반성과 맞물려서 굴뚝 산업에 대해서, 탄소를 배출하는 산업에 대해서 환경 규제를 합니다. 이거 참 이상하죠. 인프라 투자 수요 때문에 제품에 대한 수요는 많아지는데 규제를 한다고 합니다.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수요는 많은데 제품 생산량이 줄어듭니다. 제품 가격은 오를 겁니다. 마진은 늘죠. 그래서요, 인프라와 관련된 주식은 구조적 성장은 아닐지 몰라도 짧은 사이클을 누리기에는 주식으로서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핵심 종목으로 POSCO와 지에스건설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종목별로 구체적인 투자 아이디어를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기아차인데요. 아, 정말 제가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음, 장점을 몇 가지 한번 뜯어볼 텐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회사의 실적입니다. 아, 뭐 그림에서 보실 수 있을 텐데, 아, 기아차는 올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할 거라고 뭐 보고 있습니다. 아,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을 우리가 차화정 사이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당시에 기아차가 전성기일 때 영업이익을 연간 삼조 원 남짓 냈었는데요. 지금은 사조 원을 가볍게 넘어갈 것 같고, 내년에는 오조 원에 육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런 실적이 나올까요? 아, 또 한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랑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현대차의 자동차 부분 영업이익률이 오 퍼센트 남짓 됩니다. 기아차는 칠 퍼센트를 훨씬 넘어갑니다. 동생이 형님보다 낫습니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느냐라는 거죠. 이유는 기아차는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융통성이 굉장히 뛰어난 회사입니다. 현대차와 비교를 한번 해볼 텐데요. 현대차는 폭스바겐이나 도요타와 같이 종합자동차 회사입니다. 잘 팔리던 잘 팔리지 않던 소형, 준중형, 중형, 중대형의 모든 자동차를 다 개발하고 만들어야 되죠. 사실 효율성은 좀 떨어집니다. 기아차는 어떻습니까? 토탈 솔루션은 형님한테 맡기면 되는 일이죠. 시장이 요구하는 것, 소비자한테 잘 팔리는 자동차를 많이 생산해서 많이 팔면 되는 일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죠. 어, 제가 기아차를 전기차 플랫폼 기업으로 어, 소개를 드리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기아차는 기아의 엠블럼이 박혀있는 기아의 자동차를 만들기도 합니다만 애플이, 구글이, 아마존이, 쿠팡이, 네이버가, 카카오가 원하는 자동차가 있다면 언제든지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기아차가 표방하는 피비브이, 아, 어, 특수목적 차량들에 해당되는 것들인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기아차는 모빌리티 시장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구독 경제를 한다든지 관공서의 관용 차량을 납품한다든지 혹은 기업들의 의전 차량도 어, 전기차로 납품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기아차는 이미 전기차 시대에, 모빌리티 시대에, 구독 경제 시대에 가장 앞서가는 기업입니다. 위대한 기업의 주가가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형님이 현대차에 대비해서 기아차의 어, 기업의 토탈 경쟁력은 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대의 주식으로서는 기아차가 가장 매력이 있습니다.
아, 다음 종목은 엘지전자인데요. 기아차와 마찬가지로 전기차 플랫폼 기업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의 장점은 기아차와 사실 유사합니다. 아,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예상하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집 밖을 나가지 못했습니다. 집을 꾸며야 되죠. 그래서 가전제품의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죠. 최근의 화두는 양극화입니다. 고소득층의 소비 여력은 더 커졌죠. 가전제품의 가격도 급등을 했습니다. 럭셔리 가전은. 엘지전자는 럭셔리 가전에 있어서 전 세계 일 등, 이 등을 하는 회사입니다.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죠. 두 번째 포인트는 스마트폰 사업의 철수 가능성입니다. 공장을 매각할지 사업만 철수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경우가 되든 간에 그동안에 누적됐던 수조 원의 적자가 사라지는 셈이죠. 긍정적입니다. 또 한 가지는 플랫폼이라는 건데요. 아, 엘지전자의 관련 자회사들을 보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자회사 엘지이노텍은 아, 그 카메라 모듈과 아, 센서를 만듭니다. 자율주행에 필요한 것들이죠. 엘지 디스플레이는 차에 들어가는 우리 그 내비게이션이 있는 디스플레이를 만듭니다. 엘지 하우시스는 어떤가요? 시트와 범퍼를 만듭니다. 엘지화학은 배터리를 만드네요. 엘지전자가 인수한 오스트리아의 제이케이더블유라는 회사는 헤드램프를 만듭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는 모터와 인버터를 만들죠. 어떻습니까? 엘지전자는 전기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거의 모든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과거에 이런 기술을 가지고 제너럴 모터스랑 협업을 해왔는데요. 한 가지가 약합니다. 막상 자동차를 조립할 수가 없죠. 그런데 그 엘지전자가 캐나다의 마그나하고 협작회사를 만듭니다. 그 마그나는 비엠더블유의 자동차를 위탁 생산한 경험을 가지고 있죠. 자, 어떻습니까? 이제 엘지전자는 마그나와 힘을 합히는 순간 전기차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된 것입니다. 전기차 시대 플랫폼 기업으로 엘지전자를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 아, 다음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요. 음, 이렇게 풀어가 볼까 합니다. 최근에 배터리 업계, 전기차 배터리 업계에 있었던 화두 세 가지를 가지고 에스디아이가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가장 큰 이슈는 아마도 폭스바겐의 파워데이 이후에 있었던 내재화 이슈일 겁니다. 폭스바겐이 자기한테 필요한 전기차 배터리를 직접 만들 거다. 정말일까요? 자, 배터리를 만드는 것과 실제로 양산을 하는 건 다른 이야기입니다. 배터리를 만드는 것과 대량으로 만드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 같이 평생 배터리 비즈니스에 있었던 회사들도요, 새롭게 공장을 만들고 나면 어, 적자가 나지 않는 수준에서 수율을 높이는데 이 년 이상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배터리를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던 어떤 뭐 신생기업이 전기차를, 배터리를 조만간에 만든다? 자동차 회사가 아, 바로 전기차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 넌센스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배터리의 수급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데 배터리를 조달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쇼티지가 났으니까요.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배터리를 안정적으로 조달을 해야 되는데 배터리 기업과 자동차 회사의 힘의 균형에서 배터리 기업들이 셉니다. 방법은 일정 수준은 자체적으로 만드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자동차 회사들이 배터리를 내재화한다는 건 사실일진 모르겠으나 다소 과장되어 있다. 두 번째 이슈, 기술 트렌드입니다. 어, 지난해에 테슬라가 배터리 데이 이후에 이제 원통형을 쓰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폭스바겐은 파워데이에서 각형을 쓰겠다고 했습니다. 에, 차세대 전기차는 전고체 배터리를 쓴다고 하죠. 에스디아이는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까? 각형과 원통형의 전통 절대 강자입니다. 차세대 전고체 전지에 있어서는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서는 가장 앞서 있다고 알려져 있죠. 자체 개발도 하고 삼성 종기원이랑 공동 개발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배터리 업계 이슈가 뭡니까? 파우치형의 빅투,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화학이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파가 굉장히 크죠? 에스디아이는 어떻습니까? 무관한 회사입니다. 자, 배터리 업계에 불고 있는 세 가지 이슈에서 에스디아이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디아이 주가 하락을 기회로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아, POSCO인데요. 참 어려운 회사입니다. 철강주를 좋아하시는 투자자분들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개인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종목들보다도 이 분기에는 더 매력적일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최근에요. 뭐 준비된 그림이 그런 건데 미국과 중국과 유럽에서 주요 철강 제품의 가격들이 사상 최고치로 치솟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철강 산업의 전방 산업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동차입니다. 비중이 가장 높죠. 두 번째가 건설입니다. 토목, 인프라 같은. 세 번째는 조선입니다. 생각해 보시죠. 자동차는 지난 삼, 사 년간 다운 사이클이었습니다. 조선은 십 년은 다운 사이클이었을 겁니다. 건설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수년간 업황이 나빴습니다. 지금은 어떻죠?
전 세계가 인프라 붐이기 때문에 건설은 초호황의 초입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차는요, 전기차 시장이 시작되면서 자동차 시장이 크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조선은 어떻습니까? 최근에 수에즈 운하 사고 나면서 조선주들 급증, 급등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발주 사이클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철강 산업의 전방산업 세 가지 모두가 초호황의 초입에 있습니다. 재미없는 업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cyclical한 경기에 민감한 업종들이 시세가 한번 날 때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ten bagger 주식이 등장하기도 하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모두에 제가 언급을 하기는 했습니다. 철강산업은요, 탄소 배출이 심한 업종입니다. 규제를 받아야 하죠. 철강에 강한 국가들이 있습니다. 중국, 유럽, 미국, 한국, 뭐 일본 이런 국가들인데요. 사실 미국은 경쟁력이 좀 낮다라고 보고요. 유럽과 중국과 한국이 경쟁을 해야 될 텐데 유럽은 탄소 배출을 규제합니다. 유럽의 철강 회사들이 가동률을 마냥 높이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뉴스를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중국 정부는 당산시에 있는 허베이성 당산시에 있는 중국 전, 어, 고로 회사들을 가동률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을 규제하는 이슈 때문에. 어디가 자유롭습니까? POSCO가 현대제철이 자유롭습니다. 철강주를 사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아, 마지막이군요. 아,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 종목은 지에스건설입니다. 음, 제가 어, 뭐 그 다른 유튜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질문이 많습니다. 안 오른 주식 좀 말씀해 주세요. 싼 주식 좀 말씀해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싼데 좋은 주식 지에스건설입니다. 아, 지난 이십 년간요. 코스피 지수가 아, 뭐 아주 장기간 박스권에 있긴 했습니다만 천 포인트에서 삼천 포인트까지 올랐습니다. 건설업종은요, 이십 년간 주가가 제자리에 있습니다. 규제 산업이기도 하고요. 해외 수주가 많이 줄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건설이 바뀌고 있습니다. 아, 지에스건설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지에스건설의 매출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인프라가 있고요. 어, 주택이 있습니다. 토목도 있죠. 아, 플랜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어, 플랜트하고 토목이 대체로 영, 아, 마진이 십 퍼센트 안쪽이라고 친다면 주택 부분은 마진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런데 그 주택이 미분양도 없는데 분양가는 고공행진이고요. 올해 내년에 어, 역대급의 분양 물량이 쏟아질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장 앞서 있는 회사가 지에스건설입니다. 주식이 안 올랐습니다. 실적은 사상 최대 실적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이 초호황 사이클에 초입해 있습니다. 안 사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또 한 가지 첨언을 좀 드리자면 지에스건설이 매력적인 이유는 주택 이후에 차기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특히 환경과 관련된 것들인데요. 조만간에 아마 언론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자회사 이니마라고 하는 수처리 회사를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상장시키려고 합니다. 일조 원 내외의 가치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또 하나는 이차전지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사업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당장 수익을 낼 수 있는 주택 외에 신성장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다시 강조드립니다만 주식은 안 올랐는데 실적은 좋고 미래도 있습니다. 사야 되겠죠. 네, 아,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제가 세 가지 투자 아이디어를 제안 드렸고요. 다섯 가지 핵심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아, 제가 말씀드린 정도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저희 질문 요정이죠. 장효선 팀장님 모시고 Q and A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삼성증권에서 패션을 담당하고 계시다 보니까 예, 정말 좋은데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남자한테 아, 오늘 아주 화사하시다.
네. 네.
예, 이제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화사한 복장처럼 한국의 주식시장도 이렇게 좀 빨갛게 물들었으면 좋겠다, 예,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네.
역시 종목으로 들어오니까 정말로 활발해져서 뭐 엄청난 댓글들, 엄청난 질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몇몇 개 제가 질문들을 한번 좀 뽑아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제 기아차는 애플카 이슈로 많이 올랐잖아요. 아, 그런데 이제 애플카는 폭스콘이라는 얘기도 있고 <clears throat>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데 애플카가 기아차랑 하는 게 요즘은 기대감은 많이 없어진 것 같지만 아예 무산이 돼버린다라고 했을 때 기아차한테는 좀 네거티브한 영향이 있을까요?
네, 그런 영향으로 주식이 상당 기간 빠졌다고 보고 있고요. 사실은 어, 애플이라는 브랜드 파워 때문이지 이 기아차의 핵심은 <clears throat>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 엠블럼을 달지 않고도 다른 브랜드가 다른 회사가 원하는 자동차를 전기차, 자율주행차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 강점인 것이지 그 대상이 반드시 애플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요, 폭스콘이 애플카를 만든다는 것도 확정됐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가능성은 남아있다라고 보고요. 핵심은 기아차는 내 차 말고도 남의 차를 만들 준비가 가장 빨리 되어 있다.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보통 자기의 브랜드를 달지 않고 남의 거를 위탁 생산해 주는 것을 주로 이제 파운더리, 뭐 저희 반도체 파운더리 티에스엠씨 같은 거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기아차도 일종의 파운더리 회사다라고 볼 수 있나요?
그렇죠. 아, 좀 흥미로운데 삼성전자 같은데요. 삼성전자는 자신의 칩을 직접 만들기도 합니다만 다른 회사에 원하는 칩을 위탁 생산해주기도 하죠.
그렇네요.
기아차는 자기의 차도 만듭니다만 파운드리도 해주는 특이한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시원시원하게 말씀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이 한국인들의 가장 큰 고민이시죠. 이 테슬라 주가와 사실은 많이 연동돼 있는 섹터가 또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배터리 섹터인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정말로 있는 것인지, 또 테슬라 주식이 빠져도 배터리 주식 상승이 가능한지 궁금하다. 뭐 배트맨이 올려주셨네요.
네, <laughs> 질문이 두 가지 같아요. 음, 테슬라하고 주가가 탈동조화가 가능한지하고 우리 배터리 삼 사가 과연 진짜 경쟁력이 있느냐 두 가지인데, 어, 경쟁력부터 말씀드려보면 우리는 지금 다 전기차 배터리만 보고 있습니다만 사실 그 이전에는 어, 스마트폰 배터리도 있고요. 노트북 배터리도 있었고요. 이차 전지는 굉장히 오랜 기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과 일본의 파나소닉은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배터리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지적 자산을 가지고 있죠. 가장 많은 숙련된 기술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하루 아침에 이 경쟁력이 쇠퇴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습니다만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테슬라하고 주가가 탈동조화 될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이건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실제로 최근에 보면 테슬라 주가가 재미가 없습니다만 국내 배터리 삼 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전기차 value chain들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지난해까지는 테슬라가 전기차를 장악하고 있었다라고 치면 올해는 테슬라 반대 진영의 반격이 시작되지 않겠습니까?
뭐 폭스바겐이라든지 이런 쪽이 대표적인 주자인 것 같아요.
그렇죠. 현대기아차도 마찬가지고요.
맞습니다.
비엠더블유 같은 회사, 다임러 벤츠, 지엠 이런 회사일 텐데요. 사실 중국 배터리 기업들도 그렇습니다만 국내 배터리 삼 사들은 어, 그 테슬라보다는 사실 다른 진영하고 거래 관계가 훨씬 오래됐고 물량도 많습니다. 주가 탈동조화 저는 이미 시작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 제가 진행하는 미스터 해외 주식의 애청자신데 요즘 질문이 없으셔서 약간 이제 제 방송을 안 보는가 하고선 약간 걱정을 한 저희 절대 내공의 소유자 윤청님이 이 배터리 관련한 질문을 또 올려주셨네요.
네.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항상 이 capa에 좀 보수적으로 유명한 회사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뭐 예를 들어 엘지화학이라든지 이런 쪽보다 향후에 조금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의 걱정을 하시기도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저도 에스디아이를 좋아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 배터리 시장이 저가의 각형과 고가의 파우치형으로 양분화됐었는데 최근에는 흐름이 좀 바뀌고 있죠.
네.
실제 에스디아이가 투자에 박했던 부분은 어, 엘지화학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파우치에 대규모 투자를 할 때 투자를 좀 주저한 바가 있는데 어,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와 어, 폭스바겐의 파워데이가 지난 이 시점에 보니까 오히려 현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최근에 유럽과 미국 시장의 대규모 투자와 관련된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 아마도 각형과 관련돼서 파트너를 원하는 자동차 회사들이 많지 않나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 시점에서 본다면 과거에 투자하지 않았던 게 어쩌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사실 추천의 종목, 아, 오늘 말씀해주신 유망 종목이라고 좀 집어주신 종목들을 한번 보면 이 POSCO라든지 지에스건설이라든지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잘 접근을 안 했던 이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 오늘도 보면 한국에서 가장 좀 두드러지게 나타난 섹터가 금융주 섹터가 좀 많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좀 질문 드리고 싶은데, 네, 아니 뭐 제가 답변 드리는 것보다 사실 제가 좋아하는 우리 장효선 팀장이 우리나라 금, 주식시장에서 금융업종 애널리스트로는 가장 오랜 기간 베스트를 하신 분인데요.
아, <laughs> 예, 답변을 해주셔야죠. <laughs> 네.
겸허한 마음으로 장 팀장님한테 금융주에 대한 투자 의견을 돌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예. 그러시면 제가 간단하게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 최근에 이 금융주가 상승을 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아무래도 금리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좀 컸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아까 제일 교시에 저희 허진욱 팀장님의 이야기 좀 들으셨죠? 미국 국채금리가 지금 일 점 칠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삼성증권의 하우스뷰는 이 퍼센트를 잠깐 터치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올해 연말에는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에서 머무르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은 어느 정도는 아, 주가에 선반영이 돼 있다라고도 저희 하우스뷰적으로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금리가 약간 주춤해진다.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왜 보고 계십니까? 예, 이 주식을 갖다가 관심이 있어서 보시는 거잖아요. 작년부터 나타났었던 그 엄청난 머니 무브, 서학개미, 동학개미들의 자금의 흐름을 생각을 한번 해보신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금리가 움직인다라고 해서 은행주나 보험주를 보시기보다는 이 엄청난 머니 무브의 최대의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는 증권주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편이 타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시간이 좀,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이제 거의 뭐 진행자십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희 이 삼성증권에서 패션, 아, 죄송합니다.
네.
예, 패션 담당자가 아니라 이 한국 주식의 담당자신데요.
네.
이 한국 주식을 담당하고 계시는 정명지 팀장님의 이야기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이 저희 다음 시간에는 또 최근에 주가가 또 핵심 종목들이 많이 빠져서 투자자들의 고민들이 좀 크시죠. 이 중화권 종목들, 중국 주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저희 김미선 수석연구원이 이 혼돈의 시대, 더 강력해진 권력자들, 중화권 유망기업 육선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 테니까요. 예, 어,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오늘 정명지 팀장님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